예. 어, 설정 주입은 얘, 얘는 이렇게 여기 그 아까 뒤에 신유 라인 그, 어, 신유 공급되는 그 커플러에다가 그 약품 뭐 요, 이거를 이용하든 뭐 이런 걸 이용하든 약품 이렇게 통에다가 넣은 다음에 그냥 이렇게 누르면 띠띠띠띠띠 하고 이제 들어가요. 음. 약품이.
저 안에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저희가 테스트하고 나오니까 잔재가 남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주입되고, 얘는 그냥 시작 누르면 타이머예요. 예, 타이머. 예, 그냥 타이머로 순환시켜 주는 거죠. 차의 힘으로. 음. 그래서 얘는 작업할 때는 이렇게 작업할 때는 작업 저기 한다고 이제 깜빡깜빡 할 거고요. 그 얘는 잘 안 쓰신다고 생각하고,
작업을 종료합니다.
어, 클리닝 기능을 한 번 더 누르면
클리닝.
이렇게 삼 단 플러싱 교환. 요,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또 요 삼 단 플러싱만 쓰시는 분들은 쓰시더라고요. 그 오일량도 기본으로 이제 십사 리터가 세팅이 돼 있고 순환 시간도 이제 길게 돼 있는데, 엔터를 치면 화살표가 움직이면서, 예, 이렇게 이제 교환도 할 수 있, 예, 저기 시간하고 오일량도 이게 조절은 가능하고요. 요거는 이제는 좀 오, 오염이 좀 심할 때 요거 기능을 많이 써요. 그리고 오일을 많이 쓰면서 또 그만큼 비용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 어느 분들은 금방 끝나고 돈 받기도 어려울 때가 있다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이제 시간 길게 해가지고 괜히 이렇게 보여주는 거로 해서 이렇게도 쓰시기도 하신다 그래요. 뭐 수동에서 수동 주입은, 어, 이렇게 누르고 있는 만큼 회수가 되고 누르고 있는 만큼 주입이 되는 거.
수동 회수.
여기는 설정한 만큼 빼고 놓고 하는 거고, 누르고 있는 만큼 빼고 놓고 하는 거고. 오일라인 청소 기능. 예, 오일라인 청소 기능은 아까 뒤에 이제 신유 커플러 자료는 드릴 건데, 이렇게 신유 커플러에다가 꼽으면은 공기가 들어갈 것이고요. 그래서 시작 버튼만 누르면 그 미션, 요, 이 라인, 라인의 기존 작업한 라인에 이 오일이 맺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 청소를 해주는 기능이거든요. 청소를 해주는 기능이고, 어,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성분이 다른 오일을 작업한다. 뭐 씨브이티 오일이나 일반 오일을 작업한다 그러면 라인 청소를 싹 해줘야 섞이지 않으니까. 예, 뭐 어느 회사 제품은 뭐, 뭐 디럭스 오일에서 이렇게 들어오긴 하는데, 들어올 때는 깨끗하게 들어오는 것 같지만 라인 청소가 안 돼 있기 때문에 한 일 리터 이상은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저희는 그래서 자체적으로 라인 청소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오일 라인 청소를 해주고 신, 어, 제이 신유 작업을 하신다고 하는 기능이 있고요.
어, 일단 기계가 작업하기 전에 영점 조정을 한번 해야 돼요. 여기 영점 조정 방법에 대해 있고 작업 방법에 되어 있는데, 영점 조정, 만약에 사장님이 이십 리터 만통 이십 리터짜리 올려놓고, 어, 빨대 다 연결하고 영점 조정 누를 걸, 아, 이십 리터 만통일 때는 up 버튼을 누르고 빈통일 때는 다운 버튼을 눌러라. 아마 만통을 올린다고 그러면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사 초, 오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작업 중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예, 작업 중 문제가 됐다. 요거는 지금 이십 리터 만통으로 인식했는데 얘가 지금 없으니까 지금 다운 버튼 누르면 완료됐다고 나올 거예요.
점검하세요. 완료하였습니다.
만약에 그 사장님이 빈통을 올려도 되고 만통을 올려서 작업해도 돼요. 어정쩡한 게 영점이 잡혀버리면 처음부터가 문제가 되니까, 예, 만통 올려놓고 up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돼요. 소리가 날 때까지.
메뉴.
메뉴는 요 기계에 오일 누적량이 계속 누적이 될 거예요. 어, 메뉴는 될 거고, 어, 차종 그림은 국내 차종, 국내 차종들은 그 데이터가 오일 양이 이제 들어가 있는데, 어, 이런 이 양은 제조사의 그 새 오일, 오일 양을 이제는, 어, 몇 리터 들어간다고 한 거고, 우리는 실제로 이제 시커먼 오일을 아, 작업을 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좀 무의미하다. 색깔 보고서 뭐 팔 리터 작업할 건지, 뭐 십 리터 작업할 건지, 뭐 많게는 뭐 십육 리터도 작업도 하고 아예 또 깨끗하게 한 통 다 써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거는 사장님들이 뭐 비용은 더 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무의미하다. 아, 그리고 작업 중에 일시정지 누르면, 어, 정지가 될 거고, 아니면은 작업이 끝났다던가 좀 문제가 있어서 정지를 시켰어요. 어, 그랬을 때 일시정지를 길게 누르고 있으면 금방 작업한 기록이 나와 있어요. 어, 이렇게 주입량, 회수량. 문제가 있으면 아, 그만, 아, 몇 리터 빠졌네, 몇 리터 주입돼 있네, 그걸 보고서 또 다시 추가 작업을 하든지 빼면 되니까 그런 거 돼 있고. 그래서 사장님네하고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 제품이.
추동 회수.
아마 이 동네에서는 이런 장비가 없었을 것 같은데 하여튼 이쪽하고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는 필, 필터는 저 한 글쎄요, 제가 볼 때는 그 옛날 구형 장비들 보면은 필터 달린 것도 있어요.
얘도, 얘도 갈아줘야 되는 거예요?
십 년 이상 쓰셔도 갈진 않더라고. 그리고 이제 이 갈아도 저희가 이거 자체적으로 좀 개, 개조를 해요. 일반 그, 음, 차량 그런 필터이긴 한데 개조를 해요, 내부를. 그래서 이제 뭐 자주 바꾸진 않아요. 그 아니면 안에 뭐 쇠로 돼 있으니까 자석으로 청소를 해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여기 백라이트가 있어서 후레쉬 비출 필요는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뭐 협소한 공간에서도 뭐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손잡이가 있어서 장점은 있고, 이거는 쉐보레 앞바퀴 뜯어서 거의 작업을 하더라고요. 쉐보레 차들은 앞바퀴 운전, 예, 운전석 앞바퀴. 음, 그리고 쓰시고, 요거는 뭐 쌍용. 다른 데는 이거를 구매는 하셔야 되더라고. 이건 저희는 이게 드리는 거니까. 요거는 그 쌍용, 쌍용이고, 예, 여기 스냅이 껴있는 게 이제 쌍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안 껴있는 게 대우차라고 보시면 돼요.
음,
예, 대우차.
수입 차량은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수입, 수입 차량은 아답터가 있으면 다 돼요. 그 혹시나 저기 저희가 뭐 비엠더블유나 벤츠 쪽에 또 있고, 쌍용, 뭐 르노 삼성 그런 쪽으로는 다 가지고는 있어요. 혹시나 작업하시다가 뭐 제네시스나 그런 것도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을 한번 줘보세요.
제가 비엠더블유를 많이 할 것 같은데, 네.
비엠더블유 제가 한번 자료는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혹시 예.
폭스바겐이랑,
예. 뭐 어디는 뭐 제품을 사야 뭐, 뭐 판매도 한다고 그러긴 하는데 <laughs> 뭐 그럴, 저희는 그렇게 하진 않으니까 또 이렇게 인연 됐으니까 한번 자료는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뭐 이거, 이거 뭐 하면은 현대기아차는 요거 보면 거의 다 되고, 예.
네.
한번 뭐 응용해서 빨대 작업도 많이 쓰시긴 해요. 응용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